자, 유압 4번입니다. 유압 4번. 자, 일단 시작하면 유압은 무조건 relief부터 달고 시작입니다. Relief 달아주시고요. 방향제어 밸브는 4-3에 양솔이 달려있어요. 4-3에 all block 타입 양솔이 달려있어요. 그러니까 방향제어 밸브 4-3에 all block 타입 양솔을 꺼내서 달아주시면 됩니다. 자, all block 타입 제대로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보이시나요? 요 안에 있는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뭐가 있다 그랬죠? P와 T가 다 붙어있는 형상이 있다 그랬어요. 자, 옆에서 꺼내 보여드릴게요. PT가 붙어져 있는 이런 형상이 있습니다. 서랍 안에 분명히 있어요. 아주 이거 뭐야? 하고 화내고 있는 것 같죠? 사람 얼굴로 치면 화내고 있는, 좀 그러니까 우울한 애 같죠, 그죠? 예, 얘가 뭐다? PT 접속형입니다. 됐죠? 다음에 뭐냐면 글자 Y처럼 생겨먹은 애가 있어요. 자, 옆에다 옮겨볼게요. 자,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돼서, 그죠? 예, Y자 글자가 보이는 애가 있거든요. 얘는 뭐다? ABT 접속형이에요. ABT 접속형. 이거 쓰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라는 거야, 지금. 됐어요? 얘들을 쓰시면 안 되고 뭘 써라? 지금 보고 계시는 이런 all block 타입의 ABT all block 타입을 쓰시면 됩니다. 됐죠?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다음, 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나와야 되는 건 뭐냐면요. 네, 그 위에 바로 보시면은 뭐가 되어 있냐면요. 일단, 이번에 왼쪽 말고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보시면 뭐가 있어요? 자, 여기 생겨먹은 애가 2메가파스칼 아래에 있는 애가 뭐냐면 counter balance 밸브입니다. Counter balance 밸브. Relief와 모양이 비슷한데 그 옆에 바이패스 회로에다가 뭐가 달려있다? 체크 밸브 형상이 달려있어요. 자, 얘는 그래서 압력 제어 밸브인, 자, 뭐다? 압력 counter balance 밸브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됐나요? 이렇게 아예 박스 안에 이미 relief 형상과 바이패스 회로에 여기 체크 밸브가 달려있는 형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됐죠?
예.
요 친구가 지금 2메가파스칼을 유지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2메가파스칼 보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된다? 압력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 압력계도 꺼냅니다. 압력계도 꺼냅니다. 요렇게. 그죠? 근데 이게 너무 올라가 있으니까 제대로 압력 못 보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약간 옆으로 얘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됐죠?
예.
이렇게 지금 counter balance를 여기다가 압력계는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됐죠? 자, 다음에 그냥 실린더부터 달게요. 실린더 갖다 달고요. 자, 끝까지 당겨서 쭉 당겨서 너무 높네. 내려주면 되겠죠. 자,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 알겠죠? 제가 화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그냥 있는 게 나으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다음에는 뭘 뗀다? Limit switch를 갖다 달아야 됩니다. Limit switch 갖다, 오, 얘는 잘 인식하네. Limit switch 쭉 내려서 limit switch 하나 더.
이렇게 인식을 했죠. 그죠? 이렇게 인식을 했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끝났어요?
아니요.
안 해먹은 게 있어요. 뭐야? 왼쪽, 내가 왼쪽으로 가는 걸 항상 먼저 했는데 이번엔 오른쪽을 먼저 했어요. 왼쪽을 빼먹었어요. 여기에 달려있는 애가 뭐다? 스로틀 밸브와 체크 밸브가 같이 달려있는 형상으로 되어 있는 애가 바로 뭐다? 예, 얘가 단방향 유량제 밸브인데요. 자, 됐죠?
네.
단방향 유량제 밸브인데, 자, 지금 여기서 보실 때 뭐를 보시는 게 중요하냐면 체크 밸브의 형상을 잘 보세요. 체크 밸브 형상. 뭐예요? V홈이 돼 있고 동그라미 그려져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예, V 모양으로 되어 있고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거를 지금부터 화살표로 보시면 됩니다. 화살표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꽂는 방향이 어디라는 얘기야?
실린더.
실린더 쪽으로 꽂으라는 얘기예요. 화살표 쪽으로 가서 꽂으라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체크 밸브 형상을 항상 어떻게 봐라? 화살표로 인식하시라는 거야. 됐죠? 그러고 난 다음에 얘의 방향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자, 우리가 공압할 때는 이러지 않았어요. 공압할 때는 그냥 무조건 장치 달아놓고 아래쪽 꽂고 위로 했어요. 이게 왜냐면 공압 장치는 미터 아웃 형태로만 써야지 지금 형태를 뭐라 그러냐? meter in이라 그래요. meter in과 같은 이 형태로 쓰면 망가져요. 그래서 공압에는 meter in이 없습니다. 됐어요? 근데 유압은 장치를 튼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meter in도 할 수 있어요. 됐어요? 그래서 이런 형상도 있고 아까 우리가 공압에서 했던 것처럼 meter out 형상도 있는 거예요. 됐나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걸 화살표로 보시고 방향을 정확하게 맞춰서 유량 제어 밸브, 일방향 유량 제어 밸브를 꺼내서 어디에? 뒷꼭지에 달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실린더 뒤랑 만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 하나 더. 회로도를 보시면서 어디를 압력, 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아래쪽에 있는 압력계 말고 위쪽에 있는 압력계 밑에 보시면요. 어떻게 했어요? 이번에는 체크밸브 형상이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죠. 그죠? 그죠?
네.
자, 이것도 화살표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거는 릴리프 밸브에도 화살표가 달려 있어서 예, 그 모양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자, 지금부터 이해하실 때 counterbalance 밸브라든지 릴리프 밸브 형상이 나오면요. 화살표의 시작점은 P, E가 되고요. P가 되고 P, 영어 P. 됐죠? 그 다음에 화살표의 끝점, 즉 삼각형이 달려 있는 곳은 뭐라고 이해한다? A 또는 T라고 얘기합니다. counterbalance에는 뭐라고 부른다? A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릴리프에서는 뭐라고 부른다? T로 부르고 있는 거예요. 됐어요? 압력 제어 밸브에서 화살표의 시점은 P, 끝점은 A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얘기해 줄까요? 방향이 틀리면 틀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포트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거 아무나 꽂아보면 되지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그게 아니란 얘기야. 회로도에 그려져 있는 대로 꽂으려면 뭘 한다? 일단 실린더에서 내려와서 압력계를 거친 다음에 누굴 가야 돼? P포트에 가야 된다는 얘기야. 그죠? 아니면 방향제어부터 시작했다 그러면 어디 가야 돼? 방향제어 B포트에 시작해서 어디로 연결해야 된다? counterbalance에 A포트로 연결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이거 중요해요. 왜냐면 압력을 제어하는 게 달라져요. 제어하는 압력 방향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거니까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설명했던 거를 다 꽂아 보겠습니다. 자, 됐죠? 자, 그러면 일단 T포트부터 연결. 자, 그 다음에 포3의 T포트도 연결했습니다. 됐죠? 느슨하게 해준 거예요. 지금 압력을 느슨하게 해준 거예요. 자, 다음에 뭐래라? P포트 연결. 자, 뭐부터? Relief P포트 연결. 다음에 방향제어 밸브에 P포트 또 연결. P포트가 하나 남네요. 그죠? 남아도 돼요. 됐죠? 자, 다음에 어디로 출발? 일단은 왼쪽으로 연결하겠습니다.
A
자, A포트 출발해서 어디로?
2번
네, 단방향 유량제어 밸브 D꼭지에 갖다 걸으시면 돼요. D포트에 갖다 걸으시면 돼요. 그죠?
네.
자, 이제는 이게 중요하죠. 그죠? 여기가 이제 중요하니까 zoom in하고 하겠습니다. B포트 출발하면 어디로?
압력 relief 아니 그 counterbalance
압력 relief 맞아요? 자, counterbalance 밸브예요. Counterbalance 밸브에 어디에 꽂으라 했죠?
피포
A포트에 꽂으라 했습니다. A포트에 꽂으라고 했어요. 방향제어 밸브의 B포트 출발 어디에? Counterbalance의 A포트로 갑니다. 다음에 P포트에서 가서 어디로? 압력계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기 이 포트에 아무데나 선택해서 꽂아서 실린더의 앞을 막아주시면 돼요. 실질적인 메커니즘을 얘기해드리면요. 제가 이거 그러니까 프로그램 쓸 때 동영상 찍을 때는 잘 얼굴을 안 내밀라 그러는데 보여드리면 실질적인 메커니즘은 뭐냐면 이 압력 실린더가 지금 이거 실린더예요. 실린더가 앞으로 가려고 할 때 어떻게 이 압력이 여기 걸리고 여기에 걸리는데 얘가 지금 어떻게 생긴 모양이면 이렇게 막고 있어요. 오지 마 하고 막고 있다고. 그럼 어떻게 돼 있어요? 바이패스 회로가 막혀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얘가 조정되어 있는 압력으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즉 뭐다? 이게 지금 압력이 1이 나오는 상황이 뭐예요? 실린더가 전진하는 상황이에요. 실린더가 전진하려고 할 때 압력이 앞으로 나온단 말이야. 앞대가리에서 나온단 말이야. 그 압력을 어떻게 해라? 얘로 조정한 압력으로 막아놓으란 얘기예요.
이해됐나요? 자, 이 회로의 이름을 그래서 뭐라 부르냐? 여러분 시험장 가시면 이 회로의 이름을 낙하 방지 회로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실린더를 위로 꽂고 있지만 우리가 현장 가서 실제로 실린더를 쓸 때는 어떻게 된다? 실린더를 반대로 이렇게 꽂을 때가 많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이게 이렇게 자동차 판금 같은 거 할 때 자동차 그러니까 여러분 그 후드라고 알죠? 엔진 후드. 여러분 엔진 이렇게 뭐야? 트렁크 본네트라고 부르는 거. 이게 이렇게 길게 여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찍을 때는 어떻게 하면 하형을 엄청 큰 걸 두고 위에도 무거운 걸 달고 있어요. 걔를 꽝 찍거든요. 그러면 걔를 눌러주는 힘은 누가 할까? 그냥 그 자유낙하시켜서 꽝 쳐버려? 그러면 튀잖아. 펑펑 튀잖아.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힘이 센 유압을 가지고 눌러주는 겁니다. 꽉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위에 달아놓은 상형도 무겁겠죠? 엄청난 무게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뭐가 된다? 자유낙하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뭐에 의해서? 이 달아놓은 상형의 무게에 의해서, 즉 자신의 중량에 의해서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물체가 떨어지는 현상을 뭐라 한다? 낙하라고 한다는 말이야. 그래서 뭐란다? 자중 낙하 방지 회로가 되는 거예요, 이게. 됐어요? 지금 그걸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예요. 됐어요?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얘를 내가 지금 옛날에는 뭐였냐면 작년까지 학생들한테는 이거 하나로 하는 게 아니라 두 개 해놓고 난 다음에 한쪽에 달아봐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두 개를 하려고 하니까 뭐지? 외우는 방법이 되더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먼저 가르쳐 주고 나중에 실린더 두 개를 갖다 달아놓고 얘 두 개가 움직일 때 한쪽은 자중낙하 방지를 하세요. 이렇게 만들어 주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됐나? 네, A 실린더에 자중낙하 방지를 하세요. B 실린더에 자중낙하 방지를 하세요. 그럼 뭐야? 지금 방금 배운 회로를 써먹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는. 됐어요? 네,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요거 잘 배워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요거 잘 배워 놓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죠? 네. 이거는 잭을 꽂는 방법, 그냥 방향이 중요한 거니까 잘 공부해 놓으셔야 됩니다. 다음. 자, 다음에는 뭐 한다? 이제 전기회로도 할게요. 네, 전기회로도. 자, 마찬가지로 여기서 그냥 릴레이 박스까지 마이너스 라인 연결하고요. 여기서 K1, K2 릴레이 코일을 마이너스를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 Y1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리시고, 그 다음에 Y2 내려줬습니다. 됐죠? 네. 다음에 24V 라인도 해보겠습니다. 24V 라인. 자, 여기서 빨간색 라인을 여기까지 걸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나 넘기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살짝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냥 할게요. 네, 그냥 할게요. 네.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은 무조건 24V에서 PB1에 이었죠. 그죠? 꼬리가 나와서 LS1의 COM으로 갑니다. LS1의 COM.
그렇죠? 다음 이렇게 여기서 NO로 나가는 거죠, 그죠? 제가 왜 COM으로 들어가라고 했어요? 계속 보라고. 화살표 달렸는지 안 달렸는지 확인하고 하시라고. 됐죠? 자, 다음에 NO로 꽂으신 다음에 K2에 B 접점으로 걸어주시고 꼬리가 나가서 K1 박스로 가고 있어요.
K2의 B접
자, 다음에 옆줄 빼먹지 마시고 자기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24V에 K1의 A 접점 꼬리가 나가서 어디로?
S
LS1 꼬리로. 됐죠? 네, 요렇게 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LS2죠, 그죠?
LS 예.
그러니까 여기 뒤에서 시작할 게 없잖아. 그냥 여기서 <laughs> 꽂으려고 그랬던 거예요. LS2. 자, 여기서 COM 꽂아주면 되겠죠? 24V에 COM.
예.
다음에 한 번 더 확인. 화살표 따위 없죠, 그죠?
예.
그럼 열려 있으니까 NO. 아, NO 꽂으시고 난 다음에 PB2의 B 접점 이렇게 꽂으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죠? 우리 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여기가 A 접점, 여기가 B 접점, 여기에 모여 있는 COM 라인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나 아니면 여기가 COM 하나, 여기가 B 접점, 여기가 A 접점 이렇게 돼 있죠.
예.
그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위에 여기에 뭐야 거꾸로 돼 있는 애는 COM 먼저 꽂고 밑에 꽂으면 되지, 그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됐죠? 네. 어쨌든 B 접점 선이 연결되어 있는 곳을 찾아서 꽂으시면 됩니다. 그 꼬리가 어디로 가요? K2 릴레이 코일 박스로 가고 있어요. 됐죠? 다음에 다시 zoom in해서 24V의 K2의 A 접점 꼬리가 나가서 어디로? LS2의 꼬리로 연결되고 있네요. 다음에 자, 이제 끝내면 되겠죠? K1의 A 접점 꼬리가 나가서 Y1 가죠? Y1으로 쭉 내려가고요. 다음에 24V의 K2의 A 접점 꼬리가 나가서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가 된 거예요. 자, 다음에 자, 제가 지금 뭘 안 했죠?
그 압력 조절.
counterbalance의 압력 조절을 안 했어요. 아예. Counterbalance 밸브는 동작 중에 압력을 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counterbalance의 중요점을 얘기해 드릴게요. Counterbalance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오른나사가 아니라 왼나사로 돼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풀어주면 압력이 올라간다는 얘기야. 잠궈주면 압력이 내려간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예.
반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이거는 counterbalance는 압력을 낮추고 싶으면 잠궈줘야 돼요. 오히려. 됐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그러면 서로 반대로 풀어주면 뭐야? 압력이 오르겠죠. 그죠? 자, 그러면 사용법은 어떻게 하면 된다? 일단 압력을 많이 올려놓고 난 다음에 풀어주면서 맞추는 게 오히려 빨라요. 압력을 많이 올려놓고 난 다음에 풀어주면서 맞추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 어떻게 되겠어요? 자동 낙하 방지라며 압력을 많이 올려놨어. 그러면 뭐야? 더 무거운 애도 버티고 있겠지. 그지 않아? 압력이 세면 많이 버티고 있겠지. 자, 해볼게요. 내가 해볼게요. 자, 올려버려. 압력 막 올려버려.
어디까지 올라가지? 100까지 올라가네. 자, 여기서 펌프 켜고 다음에 자, 했습니다. 자, 여기는 100인데 여기는 압력이 40바밖에 안 나오죠. 그죠? 그죠? 맞잖아. 여기도 지금 압력 안 나와. 즉 동작 중에만 압력이 보인다는 얘기야. 자, PB1 눌렀습니다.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압력이 안 들어간 일이 안 나온다는 거야. 압력이 너무 세니까. 자, 그럼 여기서 이거를 내가 낮춰줘요. 봐, 여기 압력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지. 이제서 압력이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서 이렇게 낮춰주면 움직입니다. 이렇게. 아니, 못 맞췄어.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한번 동작시켜. 동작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 PB2를 눌러줘야 동작하는 애입니다. PB2를 눌러주고 동작을 걸어주면 여기서 올라가고 있어요. 내려오라고. 내려오라고. 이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너무 꽉 올리지 말고 어느 정도 내려놓고, 그죠? 이렇게 낮춰놓고 난 다음에 여기서 2번 누르고 1번 누르면 이렇게 움직이고, 압력이 안 나와! 그죠? 압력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맞잖아. 너무 낮춰버리니까 압력이 안 나오잖아. 자, 더 올려볼게요. 30바로 올려볼게요. 안 나와. 이상하죠? 예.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냥 이상한 거야. 예. 그거 맞아요. 여기서 이제 이상한 거 맞아요. 근데 여러분 라이브 타임에서는 나옵니다. 실제 여러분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이 아니라 여러분 저 뭐냐, 실제 장비에서는 이 압력이 나와요. 그러면 그거를 맞추시라는 얘기야. 누구 눈금을, 얘 눈금이 아니라 얘 눈금을 맞추시라고. 됐죠? 언제? 전진할 때만. 후진할 때는 압력이 틀려집니다. 조금 더 상승해요. 압력이 조금 더 상승해요. 그러니까 그거는 채점 대상이 아니야. 전진하는 동안에만 20바가 딱 나오면 돼요. 됐죠? 몇 번을 해봐도 안 나올 거야 이거. 안 나오잖아. 이해됐나요?
예.
네, 이렇게 일단 해봤습니다. 자, 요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까지 촬영 끝.